이어서 다음 수상자를 만나볼까요?
자, 올해의 아티스트 네 번째 주인공, 믿고 보는 그룹이라는 수식어가 있죠. 라이브 퍼포먼스 최고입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Artist of the Year. BOYNEXTDOOR.
올해의 아티스트 네 번째 주인공 BOYNEXTDOOR.
네, 보이넥스트도어는 특유의 감성과 탄탄한 실력으로 오 세대 공연 강자로서 자리매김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ho's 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아, 우선 이 상 주신 TMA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도와, 이 상 받게 도와주신 프로듀서님들, 케이오지 구성원분들, 하이브 구성원분들, 그리고 헬메스 선생님들, 마지막으로 원도어! 어, 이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또 보이넥스트도어가 시월에 컴백을 하는데 이 상을 빌미로 더 열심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마카오, 我爱你，下次再见。
Thank you, Wondoor, for all your love and support. We never stop working hard to make you proud as artists. You're only reason we do this. So thank you so much. We always love you. Thank you.
如果没有网多，今天不会拿到的呃分奖。感谢大家的支持，我们非常非常非常的爱你们。啊，我的个真爱网多，我爱你的。
谢谢网多，我爱你。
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시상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시상할 부문은 World Best Wave입니다. 어, 이제 케이팝은 음악이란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문화 전반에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 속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주도하는 아티스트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글로벌이 인정하는 실력파라는 의미입니다. World Best Wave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World Best Wave. BOYNEXTDOOR.
World Best Wave의 주인공 BOYNEXTDOOR.
네, 보이넥스트도어는 자신만의 정체성이 담긴 음악과 퍼포먼스로 새로운 K-팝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ho's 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有你们真的好，谢谢你们的爱。 어, 이 상을 이렇게 받게 해주신 우리 원더 그리고 많은 구성원분들 정말 사랑하고요. 오늘 이렇게 상 두 개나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서 좋아요. 사랑합니다.
Yeah, and thank you for supporting us and making the most unforgettable memory. I'll never forget this moment. And BOYNEXTDOOR's new album will be released next month. Please stay tuned. Macau, 想念你。
啊，感谢这么热还来支持我们的 원더월，谢谢。啊，见面啊。Today's all the moments are really unforgettable memories, so I promise you guys, let's meet again. At that time, let's make our own own memories. Wonder, thank you so much. ワンドの皆さん、いつも応援してくれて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僕たちの新しいアルバムがああるからあ応援してください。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